네, 지역의 소재와 부품 강소기업을 소개하는 별별기업 시즌 쓰리 기술독립 이공이공 순서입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인데 오늘도 이도현 씨가 준비를 하고 있죠.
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기업은요, 이 기업의 역사 자체가 이 분야의 오롯이 역사를 담고 있는 기업입니다. 정말 대단한 기업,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부장님 왜 이렇게 안 오시죠?
오늘 또 새로운 인터뷰인가요?
네.
오, 트랙터가
저 트랙터를 누가 운전하죠?
어!
제가 했죠.
오!
어, 직접 운전을 하신 거예요?
아이, 그럼요.
가자!
이 부장, 이 선배는 저 정도는 합니다.
아, 이 부장님 트랙터도
야타족이시군요, 야타족.
네.
운전하실 줄 아세요?
선배 중에 선배, 이 선배인데 이 부장, 이 선배가 이 정도는 운전할 줄 알아야지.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트랙터는 기본이지. 자, 마이크 들고 문 닫고, 문 닫고 가자고.
네, 네.
가자고. 잘 나가죠?
어, 차 타고 기업 방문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와.
그죠?
예.
와, 저게 뭐예요?
저희 트랙터죠? 대동공업의 역사는 아마 여러분들 경운기 하면 다 아시죠?
어, 규모가 상당하네요.
엄청 넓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나와 계셨네. 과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규모가 만만치 않아요.
그렇죠. 저희 공장 부지만 해도 칠만 평입니다.
음. 칠만 평.
네.
이거 어떻게 다 걸어 다니지?
와.
와.
이따가 뭐 태워주시겠지 뭐.
축구장 서른 개요.
네.
아, 당연하죠. 또 저희가 농기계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니까요. 저희 저 이 뒤에 History of Future 해놓은 걸로 봐서는 이제 여기가 역사관인가요?
그 대동공업의 모든 역사를 담은 역사관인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번 그 흔적을 보자고요.
네. 예, 들어가시죠.
가시죠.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예, 가시죠.
와, 사십칠 년부터면 예.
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이게. 오, 천구백사십칠 년부터면 거의 백 년의 역사가 다 돼가는데요.
그렇죠. 이제 거의 백 년이 네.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야, 대동의 이 흔적들이 뭐 기분이 최초인데요.
네.
예.
여기 제일 위에 보시면 저희 천구백육십이 년 국내 농기업계 최초로 동력 경운기를 생산한 이후로 육십팔 년 트랙터, 칠십일 년 콤바인, 그리고 십삼 년 이항기까지
예. 아. 예. 예. 이항기까지.
다 최초네요.
트랙터, 콤바인, 이항기 그리고 경운기까지 국내에 보급되어 있는 이제 모든 농기계들을 저희가 제일 처음 만들어서 보급을 했고, 그럼으로써 국내 농업기계화를 이끌어왔다고 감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농업기계의 역사가 이 회사의 역사죠. 이야. 육십 년대 나온 경운기는 이거잖아요. 시동 걸 때.
그렇죠. 이거 아, 옛날에 어렸을 때 아니, 아니,
또 나오죠? 안 되는 말이야. 지금 이 트랙터가 북미 쪽으로 수출 많이 되는 그 저마력 트랙터.
예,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북미 시장 쪽에서 이십에서 삼십 마력대 소형 트랙터를 주력으로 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러네요.
네.
예.
여기 보시면 근데 카이오티라고 적혀있는데 이건 뭔가요?
응. 어, 앞에 로고가 새로 만든 브랜드예요?
저희가 이제 two 브랜드 전략을 쓰고 있고요.
네네.
국내에서 팔리는 거는 이제 대동이라는 브랜드를 쓰고 있고, 해외 수출되는 모든 이제 저희 생산 농기계에는 카이오티라는 브랜드를 쓰고 있습니다.
대동으로 나가고. 네. 동물 코요태예요, 코요태.
그래서
어.
어.
수출 브랜드와 해외 브랜드가 다릅니다. 그리고 로고도 다르고요.
이거 봤는데? 류현진 홈구장.
아, 야구 좋아하시네요.
홈구장에. 아, 야구 정말
아,
아, 저 광고가 있네요.
좋아했어요. 이거 맞아요? 네.
네네, 저 맞습니다.
그거 광고하셨잖아, 이거.
네네, 류현진 홈구장에 따라 저희 카이오티 브랜드 광고를 올해 진행하게 됐습니다.
제대로 하셨네. 올해 저 류현진 선수 제법 했거든.
그렇죠.
예.
올해 실적이 참 좋죠.
예.
네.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뭐 마력하면 높은 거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저마력 트랙터가 그 북미 시장에 메리트가 있는 이유가 있나요?
네네. 네네. 그 트랙터라고 하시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농업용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북미 쪽에서는 트랙터가 어떤 자기 집안의 어떤 시설 관리용, 잔디를 깎고 나무를 자르고 뭐 땅을 다듬고 한
네. 네네. 아, 네.
아, 집이 넓으니까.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쵸.
예.
취미로 농사를 짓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이삼십만 트랙터가 많이 팔리게 됐습니다.
예. 저렇게 넓은 공장을 저희가 걸어서는 못 다니죠.
예. 아, 정말 다양한 기종이 생산이 되네요.
네. 기업 탐방하면서 카트 타고 다니고, 어, 어우, 직접 또 운전을 해주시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안전하게
아이,
골프장 가신 거 아니죠?
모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죠. 예.
이게 얼마나 넓으면 말이야. 와. 카트를 타고 이동을 해요.
저 카트도 저 회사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게요. 기가 막힙니다.
아, 그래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일반적인 기계보다 엔진은 만들기가 힘들잖아요. 엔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일부 뭐 하청을 준다든지 그런 시스템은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가공품에서부터 조립, 시운전까지 전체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체 시운전을 통해서 전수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품질이 매우 뛰어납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 만들어내는 엔진의 어떤 샘플링 검사가 아니고 모든 엔진을 테스트를 거친다.
네, 맞습니다. 네.
전수 검사를 한다.
네.
아, 전수 검사를.
오, 이거 엄청난 건데?
네.
네.
엔진을 하나 만들 때 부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여기 대동공업의 엔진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들어가는지 궁금해요.
엔진 하나의 부품.
저희 엔진 같은 경우에는 사백 종에서 오백 종 정도 부품이 들어가고
네. 네.
와, 엔진에만요?
있습니다.
사백에서 오백 정도.
네.
이 회사의 경쟁력이죠. 엔진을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거.
예.
굉장한 경쟁력이죠.
전 세계적으로 엔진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나라가 많지 않잖아요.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네요.
네네.
어,
트랙터는 마력으로 따지고요.
마력으로.
제일 작은 게 이십 마력부터 해서 삼백 마력까지 있습니다.
네네. 어, 오, 어.
멋지죠?
어마어마한 게 나타납니다.
이게 뭐예요? 작동하는 건 아니고요.
네.
오래돼갖고 사용하지 못하는 농기의 부품을 갖고 만든 태권브이 조형물입니다.
네. 아, 태권브이보다 더 멋진 대동브이입니다. 대동브이.
아, 감사합니다.
거의 뭐 트랜스포머예요.
대동백이.
지금 보면 이 허벅지 쪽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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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운기에 있는 거 아닌가요? 그죠?
네, 맞습니다. 경운기에 있는 부품들이고, 맞습니다.
경운기하고 위에 이제 팔뚝이 보니까 저기 경운기 기어 박스네.
네, 맞습니다.
와, 기가 막히다.
그렇죠.
나중에 이제 기회 되면 실제로 하나 만들어 보시죠.
아,
부지런히 탔습니다. 어찌나 넓은지.
예.
트랙터만 해도 이제 마력수에 따라서 사이즈가 다양하고요.
네.
이항기 콤바인, 또 보신 저런 카트류, 지금 이제 출시된 장면이죠.
오.
우와, 멋있어요.
이건 농기계가 아니고 무슨 레저용인 것 같은 느낌이
우와.
네, 이게 주유소 아니에요?
들기도 하네요.
아,
네.
예.
저희가 워낙 부지가 넓다 보니까 이 안에서 많은 이제 산업용 차량이 다니고 매번 또 나갈 수가 없잖아요.
네. 네. 회사 안에 주유소가 있답니다.
그래서 아예 회사 안에 다 주유시설을 이렇게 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야, 잠깐 가볼까요?
네네.
우와.
세상에, 내가 공장을 그렇게 다녀봤지만 아. <laughs> 진짜 주유소가 있어.
일반 차량 주유도 안 되죠?
세일이 지금 가격이잖아요.
예.
예.
<laughs> 네.
출시되는 차량.
진짜 삼십이 원이에요?
아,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가격이 삼십이 원이에요?
<laughs> 저도 여기 회사 차량에다가 주유를 해본
와.
예.
적이 없어갖고.
아마 보니까 여기는 이제 다 그냥 무료로 이제 확인하는데, 리, 예.
그렇죠. 예. 어차피 이 공, 이 시설 안에서 쓰는 거다 보니까요.
그죠? 리터만 같이 계산되는 것 같아요.
예.
이야, 리터당 가격이 삼십이 원이면 제가 두 배 드릴 테니까 제 차 좀 어떻게.
거저죠, 완전.
<laughs>
중동 산유국 수준이네요. 예.
여기가 야적장.
네, 맞습니다.
출고 대기 장소.
저 곧 나갈 차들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어마어마한데요?
네, 맞습니다.
이야.
한, 한
지,
오, 규모가 상당하네요.
대, 한 대 가져가시겠습니까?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아, 진짜 한 대 가져가고 싶다. 대략 한 몇 대 정도 지금 나와 있을까요?
여기 한 몇백 대 정도 있을 겁니다. 네. 여기,
어, 이제 얼추 뭐 이렇게 생산되면 또 판매가 되고 이러니까 빠져나가니까 일 년에 지금 생산되는 대수는 어느 정도입니까?
네. 그렇죠. 계속 빠져나가니까요. 네네. 저희가 연 최대 이만 칠천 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데요.
네.
작년 기준에서 거의 이만 천 대 정도 생산했습니다.
그게 이제 트랙터만.
트랙터만. 네네.
네.
와.
요즘 트랙터는 에어컨도 있던데요?
냉장고도 있어요.
냉장고까지?
네, 냉장고도 있고 저희가 뭐 칠 인치 모니터도 있어서 모니터를 다 조작도 하고 때로는 영상도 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지금 안에 지금 나와 있는 제품 중에 냉장고 있는 게 있어요?
어, 잠시만요.
예? 트랙터 안에 냉장고가 아까 제가 앉아봤던 자리잖아요.
아, 딱 여기 보시면 짜잔.
아, 이거 자리. 아, 이게. 오! 여기 보면 냉온 나눠져
옵션입니다.
아.
있어요. 세상에 냉장고도 되고
선택하시면 다 드립니다.
아하.
온장고도 되고.
네.
이야, 없는 게 없네.
캠핑카 수준인데요?
기본적인 뭐 에어컨에 이건 모니터네요.
굉장히 안락해요.
네, 모니터로 이제 트랙터를 조작도 할 수 있고
생각보다.
예.
트랙터의 상태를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세, 기가 막히다 진짜. 이게 그냥 뭐 농산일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거 타고 여행 가도 될 정도로 뒤에 다 걸고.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편의성을 중요시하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트랙터 안에서 한 보통 작업을 할 때 여덟 시간 이상 앉아서 작업을 하시, 오래 하시니까 이제 사용하시는 분이 덜 피곤하고 좀 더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게끔 하려고 여러 가지 편의 사양들을 이제 트랙터에 세팅을 합니다.
네. 네네. 네. 오래 하죠, 오래. 네. 저기는 이제 기술연구소예요. 본 공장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예.
잘 보세요.
이게 연구소 아닌가요?
예.
아.
트랙터가 움직이는데 잘 보세요. 뭐가 없어요.
뭐가 없을까요?
사람이 없나요? 안에?
그 비밀은 곧 밝혀집니다.
어?
지금 저 트랙터는 지금 뭐 시운전 뭐 하시는 건가요?
예, 자율주행 트랙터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이면 가만히 있어봐.
자율주행.
운전하는 사람이 없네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어머, 어머.
그게 자기가 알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예.
트랙터가, 트랙터가 그냥 혼자 움직여요, 지금. 한번 보세요, 지금. 안에 들어가 봐도, 오! 오, 아무도 없어. 오, 아무도 없어. 이야. 잠시 손 한번 앞에 보여주시겠습니까?
리모컨 조종도 아니고요. 가로 세로 거리 면적 딱 집어넣으면 지가 알아서 움직여요.
여러분, 바로 이 손입니다. 대한민국 농업기기의 미래를 이끌어갈 이 손입니다.
어,
이 손에서 지금 자율주행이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지금 이게 개발이 완성된 건가요?
예, 지금 내년 초에 양산을 하기 위해서
네네.
신기하죠?
개발을 거의 완료 단계에 있고요.
운전하는 사람이 없어요.
네네.
실제 자동차의 자율주행 단계를 다섯 단계로 나누듯이 농기계도 다섯 단계로 나눠서 지금 단계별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실제 저희가 이천십 년도부터 자율주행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네.
어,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자율주행 이항기를 양산했고,
네.
어, 벌써 양산이 된 게 있네요.
어, 트랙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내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게 다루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농민들이 쓰시기에.
농민들이 쓰시기에는 간단하게 이제 태블릿 정도만 조작하실 수 있으면 실제 사용하기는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예. 네네. 네. 이게 예전에는 장화 신고, 어?
그쵸.
목장갑 끼고 이렇게 막 삽 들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이거 하나 들고 <laughs> 야, 밭가로 어, 이제 걸음 뒤집어!
네.
이걸로 다 해결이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게 신기원입니다. 세상에.
자율주행 트랙터 만드셨잖아요. 음. 이거 이외에도 이제 농업인들을 위해서 또 다른 거 어떤 걸 연구하셨는지가 궁금해요.
음, 네.
실제 농기계는 생각보다 좀 고가입니다.
네.
하지만 이게 고가인 장비이면서도 실제 사용 시간은 굉장히 좀 짧은 편입니다. 이항기 콤바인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쓰고, 예, 그렇죠.
딱 특정 시기가 있죠. 네.
트랙터 같은 경우는 한 사십오 일 정도 사용합니다. 근데 그 딱 써야 될 그 시기에 어떤 고장이 나버리면 실제 그 비싼 장비가 무용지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실제 농민들이 어떤 기계의 가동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진행 중인데요.
음, 그렇죠. 네네. 네네.
실제 차량과 사람을 연결하는 아이씨티 기술들을 이용해서 연결하고 차량을 진단하고 고장을 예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검토하고 있고, 그게 곧, 어, 이달에 어, 대동 커넥트 서비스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음, 네네.
향후에는 궁극적으로 고도화된 농기계와 고도화된 스마트 모빌리티들이 수집하는 정보들을 가지고 스마트 농업으로 진화하는 게 저희 회사의 비전이고요.
네네.
그 스마트 농업은 기존에는 어떤 관행적인 농법으로 쭉 진행되던 게 데이터 기반의 농업으로 전환하는 걸 의미합니다.
이제는 힘만 좋은 농기계, 뭐 가성비 좋은 농기계 이 개념을 떠나서 스마트 농기계로 간다는 거 참 감사합니다.
예.
손 한번 더 보여주세요. <laughs> 대한민국 농업기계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정말 종류가 다양하네요.
사이즈부터 시작해서 하는 역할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공장하고 기술연구소하고 우와, 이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하던데요.
네. 예, 예. 아, 다 보셨습니까?
네, 둘러봤는데 진짜 그 카트 없었으면 공장장님 못 뵐 뻔했어요, 진짜.
예. 네.
너무 넓고 좋아가지고.
네.
이제 우리 공장장님은 그 대동맨으로서 어떤 자부심은 만만치 않으실 것 같아요.
이제 어, 저희 그 대동공업은 천구백사십칠 년도 어, 창립을 해서 오직 농업기계 한 분야로만 칠십삼 년을 어, 이어왔습니다.
네. 음.
그래서 국내 어찌 보면 기계산업이 그 당시 불모지일 때 아, 막 그런 선도한 그런 기업이었고, 특히 그 농업기계 분야에서는 모든 농기계를 국내 최초로 개발했고 또, 어, 최초 생산을 해서 농가에 보급함으로 인해서 어찌 보면 대한민국의 영농기계화의 꿈을 막 실현시킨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네. 처음에 이제 역사관 들어오면서 경운기 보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초창기 육십 년대 경운기 이거잖아요, 이거.
네네. 네, 네, 네.
<laughs> 그때부터 기억이 나는데 그 대동이 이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최근에 여기 대동공업이 그 대한민국 일자리 으뜸 기업으로 선정됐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 공장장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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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농기계 수요가 폭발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또 인재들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 이천십팔 년도 현대건설기계와 손을 잡고 어, 산업차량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음. 아, 아까 그 지게차 같은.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때 뭐 많은 인력들이 필요해서
지게차 같은 경우도 이제 오이엠으로 다 생산해내고 있어요. 네네.
어.
채용을 해서 어찌 보면 국가 시책에 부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전년도에, 어, 정부에서 뭐 일자리 어떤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대통령상을 막 수상하게 되었고, 와.
오, 네.
앞으로도 계속 매출이 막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어, 신규 채용은 계속해서 늘려 나갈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대동의 목표, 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 미래의 농업은 효율성 측면에서, 어, 현재보다 더 집중해서 현재의 생산성에서 두 배, 세 배 높이는 스마트 농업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음,
이에 발맞추어서, 어, 저희 대동공업은 순수 제조업에서, 어, 농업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변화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사 차 산업의 핵심 분야가 바로 농업이고, 세계 농업 시장은 상상 이상으로 크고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시장에 우리 인턴분들과 같은, 어, 젊은 청년들과 함께 에, 세계 시장을 개척하고 함께 회사를 발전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대동의 그 백 년 역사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동공업에도 인증패를 전달토록 하겠습니다. 공장장님, 인증패 대동공업 주식회사 대구의 지속가능한 미래에너지 기술독립 이공이공 기업으로 인증합니다. 한국가스공사 TBC 축하드립니다. 공장님 받으시고.
예, 감사합니다.
네, 대한 기술독립 대동공업 주식회사 파이팅!
만세!
여러분이 아실 만한 세계적인 슈퍼카라 그럴까요?
예.
펫땡땡 회사도 원래 처음에는 농업기계로 출발을 했지요.
음.
우리 대동도 아마 그렇게 가닥을 잡았으면 세계를 휘어잡았겠지요. 근데 우리 대동공업은 이 농업기계 분야에서 세계를 휘어잡고 있습니다.
<laughs> 예.
국내 일 위, 대단한 기업이죠. 이 기업이 우리 지역에 있다는 거예요.
아, 오늘 진짜 재밌게 봤어요.
어.
그죠? 네.
예, 재밌게 봤는데 벌써 참 오래됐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농활이라는 걸 가서 이 저 경운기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보고 이런 기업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경운기나 트랙터 정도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니고 최초 타이틀도 참 많이 가지고 있는 데다가 애국하는 기업이네요.
네네.
음.
그죠?
예.
규모, 생산력, 또, 또 판매량, 그 외에 또 뭐 기술력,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음.
우리 지역의 자랑입니다.
그러네요.
음,
네.
예.
영상 보면서 놀랐는데 반가움도 맞습니다.
아, 주영 씨네 집에도 많죠?
농활 가서 보셨겠지만 저는
예.
네.
지금 영천 집에 가도 경운기, 트랙터, 이항기,
어, 예.
어.
오, 부자네.
콤바인까지 다 내동
어. <laughs>
아까 비싸다 그랬잖아요, 그거.
<laughs> 어, 왜
대동농기계를.
예.
비싼 건데.
네, 봐왔거든요.
이야.
네.
네.
근데 영상 보니까 자율주행이면 정말 놀라움의 연속이었는데 게다가 농기계 고장 진단까지 한다고요.
네네. 이게 이제 connected 서비스가 일반 승용차는 벌써 적용이 되고 있어요. 뭐 시동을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건다든지 이런 부분들.
예, 예.
역시 이 트랙터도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작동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고장이 난 데는 없는지를 이제 예, 미리 알 수 있는 거죠.
음.
또 주차 어디에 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음.
예.
와.
이 이장님 댁에 세워놨으면 어, 거기 있네 하고 가지고 와야 되겠죠.
예. 아.
근데 여기 또 트랙터만의 또 하나의 프로그램, 사용 일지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이제 더 좋아질 거고요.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완전 개발 완료해서 내년 초에 출시가 되면 아마 우리 농사 짓는 분들 일거리가 더 많이 수월해질 겁니다. 확 줄고.
어, 그렇네요.
네.
네.
예.
진짜 기특한 농기계 역할을
네.
음.
제대로 해낼 것 같습니다. 이 대동공업이요, 올해 상반기 최고 실적을 갱신했다고 합니다.
어.
뭐 지금도 대단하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기업인데요. 왜 호미가 세계적으로 히트를
어, 맞아요. 예, 예,
영주에.
쳤잖아요.
예.
네, 이 대동공업의 농기계도 좀 세계적으로 널리 널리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네.
더불어서 이 한국의 위상도 크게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